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 운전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기도 하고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 방어운전. 도대체 방어운전이 뭐고 방어운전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어디까지 방어운전을 해야 되지? 하는 거 많이 헷갈려 하실 텐데, 자, 오늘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방어운전 필수적인 요소만 딱딱 골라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방어운전이 뭐냐? 주행 중에 전방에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요소들을 미리 판단하고 미리 대비하는 게 방어운전이죠. 자, 그럼 이 방어운전을 어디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방어운전이라고 하면 뭔가 되게 크게 생각하고 사소한 것들까지도 심하게 주의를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경우 이제 뒷차가 봤을 때 왜 브레이크 밟지? 왜 서지? 왜 속도를 갑자기 저렇게 줄이지? 하면서 이해가 안 되고 <laughs> 하다 보면 뒤에서 빵빵거리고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방어운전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방어운전을 판단하실 때에는 가장 먼저 이거부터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뭐냐면, 내가 저 차라면 상대방과 입장을 바꿔보는 겁니다. 내가 이 상황에서 저 차라면, 아, 튀어나올 수도 있겠구나, 얼마든지 튀어나오겠구나 할 때는 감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입장을 바꿔 생각해봤는데, 내가 저 차라면, 아, 당연히 그냥 튀어나오지 않고 살피고 나오겠지, 살피고 나와야지 하는 상황에서는 감속이 아니라 감속할 준비만 해주시면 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
이게 무슨 얘기인지 상황 상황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렇게 직진 쭉 주행하는 중에 옆 차선에서 훅 들어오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걱정은 가장 방어운전 중에 가장 조금만 하셔도 되는 게 그겁니다. 자, 깜빡이 켰죠? 이거 사실 방어운전도 아니에요. 이거는 당연히 깜빡이 켰으니까 그냥 들어오겠지 하고 내가 속도 안 내면 됩니다. 저렇게 눈에 확확 들어오는 것들은 크게 방어운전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상황 판단을 하고 그때그때 대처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우측에 있는 차 일로 들어올까요? 내가 저 차라면 안 들어오겠죠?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방어운전 중에 포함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 게, 전방 내 앞 차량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무조건 브레이크 위로 발이 넘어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쭉 가다가 앞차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내가 같이 밟지는 않더라도, 그리고 상황에 따라 같이 밟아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꼭 같이 밟는 건 아니더라도 브레이크 위로 발이 너 바로 넘어와야 됩니다. 앞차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전방 우측에 있는 트럭 들어올까요? 내가 저 차라면 이 상황에서 들어올 이유가 없죠. 그럼 방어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특히 이 우측 끝차선으로 다닐 때는 방어운전이라는 개념이 정말 많이 적용이 됩니다. 저 앞 전방에 보시면, 자, 뭐가 있죠? 장애물이 화살표로 차선 변경하라고 하죠. 그러면 미리 바꿔주셔야 됩니다. 저 앞까지 가시면 안 돼요. 이것도 하나의 방어운전입니다.
전방 상황을 미리 파악하고 차선 변경이라든지 미리미리 대처해 주는 게 방어운전입니다. 특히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 같은 경우에는 버스 정류장이나 이런 곳에서 가장 끝차선에 버스 뒤를 쭉 따라가다 보면 버스는 버스 정류장에 갑자기 서죠. 그러면 이제 어려워지는 겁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좌측에 있는 달리는 차들 사이로 차선 변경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서 버스 뒤에서 계속 버스가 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끝 차선, 내 앞에 버스가 있다면 그 차선 이용하지 말고 미리부터 차선 변경을 왼쪽으로 한 칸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런 곳 전방 우측에 합류도로죠? 요런 곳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저쪽에서 합류하는 차가 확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런 곳에서 브레이크로 살짝 발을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봐볼게요. 여기 앞에도 지금 전방도 합류 구간인데 중요한 건 무조건 속도를 줄이는 게 아니에요. 이런 곳에서. 자, 왼쪽에 있는 덤프트럭 이런 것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큰 차만 이렇게 붙으면 브레이크 위로 발이 올라가는데 이 차가 우리 이 사이로 들어올 이유가 없죠 지금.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전방 브레이크 보이면 브레이크로 발이 올라와 있는 거. 자, 여기 보니까 차선 없어지네요. 전방차는 당연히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합류 구간들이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한테는 대처하기가 가장 힘들 수도 있습니다. 상황 판단을 잘해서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라 빨리 지나가줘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보통 초보 운전자분들은 저런 합류 구간에서 옆에 차가 붙기 시작하면 무조건 속도를 줄여버리죠. 그러면 옆차한테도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전방에 있는 차가 먼저 들어간다. 병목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병목 구간, 합류 구간 이런 곳들 전방에 앞쪽에 있는 차가 먼저 진입한다라는 개념으로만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해지실 거예요. 자, 이것도 방어운전 중에 하나인데 앞에 저런 덤프트럭이나 버스, 대형 트럭, 탑차 뭐 이런 것들 큰 차들 있잖아요. 시야를 가리는 큰 차들. 그런 차들 뒤로 따라갈 때는 신호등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런 차 뒤로 교차로 지나실 때는 저 차가 노란불에 지나가고 나는 빨간불에 진입하는 경우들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큰 차가 있다면 신호가 보일 정도로 거리를 두거나 아니면 교차로 같은 데서 저런 차 뒤를 따라가지 않도록 미리미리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방금 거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아, 나 진짜 방금 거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이거 방어운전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방어운전이랑 상관없이 돌발 상황인데, 아, <laughs> 진짜 영상을 찍고 있는데 또 이런 경험을 하네요. 어, 평소에 운전할 땐 이런 거 잘 안 겪는데 저 차 엄청 놀랬겠죠? <laughs> 저건 이제 저게 딱 어떤 상황이냐면 사이드미러를 안 보고 들어온 게 아니라 분명히 봤습니다. 저 차도 사이드미러 보고 들어왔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딱 서 있던 위치가 저 차 사각지대에 있는 위치입니다. 사각지대. 딱 사각지대 위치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주행을 하면서 시야를 룸미러나 그냥 사이드미러를 이렇게 끝까지 세 시 아홉 시에 제대로 안 맞춰 놓는다거나 내 차가 많이 보이게 맞춰 놓는다면 제가 서 있던 자리가 딱 사각지대입니다. 저 상황에서, 저런 상황에서 크락션을 빨리 울려주는 것도 방어운전의 하나죠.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크락션을 울려줌으로써 아차 하게끔 만들어주고 방금처럼 그렇게 상황 대처를 해서 다시 피해 나가게끔 만들어주는데, 만약에 거기서 크락션을 빨리 못 울려준다면 저 차는 아무것도 감지하지 못하고 쑥 들어와 버릴 수도 있습니다. 요 앞에 우측에 서 있는 이 차도 스물스물 내려오긴 하지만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 보셨을 때 감속 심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감속 심하게 하면 무조건 들어와요. 양보해 주는 줄 알고. 자, 여기 전방에 교차로 바닥 보시면 유도선이 있습니다. 이런 곳 주의하셔야 돼요. 유도선이 있는데 유도선을 무시하고 혹은 유도선을 몰라서 내가 들어갈 차선 쪽으로 옆 차선에서 치고 들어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에 전부 버스 차선이죠. 자, 버스들은 이런 얘기들을 하죠. 버스는 너무 막, 막 머리부터 들이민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습니다. 머리부터 들이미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있어요. 절대 깜빡이를 안 켜고 머리 들이밀지 않습니다. 버스들. 다만 깜빡이가 켜지면 미친 듯이 밀고 들어오니까 버스는 깜빡이 잘 보셔야 돼요. 버스 깜빡이만 미리미리 잘 보셔도 위험할 정도로 막 밀려 들어오는 거 잘 없습니다. 무조건 대처를 할 수 있게 버스들은 사전에 깜빡이를 잘 켜주니까 버스 깜빡이가 켜졌다 싶으면 너무 무리하게 그 사이를 지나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속도를 줄여서 버스 먼저 밀어 넣어 주세요.
자, 바닥에 보시면은 이제 교차로 유도선이 있습니다. 차선이 많이 꼬부라져 있거나 교차로를 넘어갈 때 내 차선 찾아 들어가기가 힘든 곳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유도선이 있는데, 이런 곳들은 나도 유도선을 잘 따라가야 되지만 옆에 있는 차들이나 다른 차들도 유도선을 잘 따라온다는 확률이 백 퍼센트 없습니다. 못 찾아서 헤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옆차가 뭐 초보운전이거나 유도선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이 유도선 그려진 교차로 지날 때는 옆 차선 차량 주의하셔야 돼요. 자, 여기 전방도 교차로인데 보시면 유도선도 그려져 있고 진행 방향이 좀 많이 다릅니다. 여기 제 차선에서는 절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 앞차가 옆으로 넘어간 거예요 지금. 아니, 넘어갔다 다시, 다시 오죠. 다시 가나요? 망설이지 말고 빨리 가세요 하고 크락션 한번 올려줍니다. 여기가 근데 앞에 차는 이 길을 잘 모르시는 분인가 봐요. 운전이 익숙하시지 않으신 분인 것 같진 않은데 길을 잘 모르면 이럴 수 있습니다. 여기 내비게이션도 헷갈리는 길이에요. 방어운전에 대해서 사실 제가 차에서 찍는 영상보다 칠판에서 찍었으면 더 설명하기가 쉬웠을 수도 있는데, 방어운전 제가 정리를 좀 해봐 드릴게요. 방어운전 일단 첫 번째로 상대방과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하시면 쉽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저 차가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하지? 저 차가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라고 할 때, 그런 모습들이 보일 때 내가 그 차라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건 말도 안 되지? 이런 짓을 안 하겠지? 하는 상황에서는 방어운전을 어떤 식으로 해주시느냐? 브레이크를 밟아서 감속이 아니라 언제든지 감속할 수 있게 브레이크에 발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했더니, 아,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다, 나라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다 라고 하시는 곳은 감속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골목길도 마찬가지예요. 골목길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골목이나 좁은 도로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주정차가 많이 돼 있는 곳들은 그 차에 가려서 거기 앞에서 뭐가 툭 튀어나오죠. 그 튀어나오는 차, 튀어나오는 차가 나한테는 튀어나온 차지만 입장 바꾸면 나도 튀어나간 차가 됩니다. 상대방한테는. 그런 곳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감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방어운전은 감속을 할 것이냐 아니면 감속할 준비를 할 것이냐, 이 두 가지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방어운전에 있어서 감속할 준비를 해야 될 상황은 굉장히 많지만 실제로 감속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방어운전을 한다는 이유로 너무 감속을 확확확 하신다면 따라오던 뒷차들이 빵빵거린다거나 이렇게 해서 더 혼란스럽고 더 긴장을 하게 돼서 운전하기가 더 힘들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항상 운전하실 때는 전방주시 잘 하시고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까지도 너무 겁을 먹어서 과도한 주의를 하면서 운전하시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방어운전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방어운전이라고 해서 무조건 속도를 줄이고 무조건 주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적당한 상황에 위험을 미리 예상하고 적절한 감속과 적절한 주의를 하는 것이 방어운전입니다. 방어운전 너무 과하게 생각해서 과하게 속도를 줄인다거나 너무 위험하게 생각하시면 그게 또 다른 위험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자, 방어운전 항상 미리 예상하고 적시적절하게 적당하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